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크라이나 전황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러시아가 러시아의 상징인 모스크바호의 침몰을 공식 인정한 후 보복 공격으로 우크라이나 넵튠 미사일 제조 공장을 타격했습니다. AFP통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대통령실은 현지 시간 4월 15일 키이우 외곽 바실키우 지역에서 전날 밤 폭발음이 들렸으며 방공 시스템이 가동됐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도 이날 오늘 새벽 해상 발사 장거리 정밀미사일 칼리브로로 키이우 외곽의 군사시설을 타격했다면서 비자르 기계공장 타격 결과로 중단거리 대공미사일과 대함미사일 생산 및 수리시설이 파괴됐다고 발표했습니다. AF통신은 키이우 줄리아니 공항 인근에 있는 비자르 공장의 작업장과 행정 건물이 심하게 파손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총참모부는 현지 시간 4월 14일 키이우의 군수공장과 민가 일부가 큰 피해를 입었다고 현지 시간 4월 15일에 밝혔습니다. 침몰한 모스크바 순양함에서 러시아군이 구출한 생존자 14명이 기지로 귀환했다고 합니다. 터키어선이 구출한 54명과 합치면 총 68명 생존했고 나머지는 모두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침몰된 모스크바 순양함에 510명이 승선했다는데 그렇다면 442명이 실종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그곳은 초속 10m 이상의 바람이 불었다고 한 걸로 보아 생존자가 있을 가능성이 희박한 것 같습니다. 흑해함대 사령관 이고르 제독도 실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은 동부지역 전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토치카 탄도미사일로 벨고로드 지역에 대규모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공습한 장소는 러시아가 후속 지원하고 있는 탄약고 연료 저장소였습니다. 러시아군이 댐 아래에서 작전하고 있는 우크라이나군을 수몰시키기 위해 이지움 가까이에 있는 오스킬댐을 폭파시켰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것을 알고 미리 그 장소를 벗어났고 오히려 러시아군이 댐이 범람해서 이동이 어렵게 되자 우크라이나군이 측면에서 공격해 러시아군이 퇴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군이 이지움 동부지역 30km까지 진격했습니다. 마리우폴에서는 제36 해병여단과 아조우연대가 포위망을 뚫기 위해 필사적인 저항을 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군의 계속된 압박으로 상황이 긴급해서 키이우 총참모부에 병력 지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5월 9일 전승전 기념 퍼레이드를 마리우폴에서 하겠다고 협박하고 있는 가운데 제36 해군 육전여단 세리볼리나 소령이 현지 시간 4월 15일 마리우폴 포위망을 풀어달라고 키이우 총참모부에 긴급 전투지원 요청을 호소했다는 소식입니다. 마리우폴 수비대는 키이우에 있는 지휘부가 결심만 하면 포위망 돌파 가능하다고 포위망을 뚫을 조치를 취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마리우폴 수비대는 키이우가 충분히 지원군을 보내줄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긴급 전투 지원을 요청한 것인데 이 요청에 키이우 참모부에서는 어떻게 대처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미국 전쟁연구소 ISW는 현지 시간 4월 15일 ISW는 마리우폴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얼마나 오래 버틸지와 그들의 물자 보급 상태를 평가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러시아군이 마리우폴에서 우크라이나 방어군을 섬멸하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은 헤르손 지역 소식입니다. 필사적으로 헤르손을 방어하고 있는 러시아군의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베일에 쌓여 있었던 우크라이나의 전략 예비 부대가 드디어 전투에 투입되어 헤르손을 향해 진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총참모부는 현지 시간 4월 15일 우크라이나군의 제80 공중강습여단이 헤르손 전선에 투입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총참모부는 제80여단은 기계화 여단 편제를 갖추고 있으며 기동력이 우수하여 빠른 속도로 헤르손으로 진격하여 헤르손 외곽에 있는 러시아 34여단 포병을 격퇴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진격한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을 사방으로 에워싸며 공세를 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인더월드 뉴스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